소상공인 여러분의 가장 친한 벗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성공예감 Yes I Can 이 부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부에서도 알찬 내용 준비했는데요.
예.
이 부에서는요, 예단으로 사랑을 받는 수제이불을 만드는 소상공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상표나 상호를 보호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뒤에 바로 전해드리고요.
네.
지금 이 시간은 이 전국의 소상공인 현장을 연결해서 소식 들어보는 순서입니다. 아, 오늘은요, 전북 지역의 소상공인 지원센터가 화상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아, 전북 지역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앞으로 이 시간을 통해 전북 지역 소상공인 소식을 전달하게 될 소상공인진흥원 전주센터 김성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전북 지역이 도소매업을 중심으로 소상공인 사업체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어, 좋은 소식이네요.
근데 지난 연말 호남지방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도내 소상공인 소, 어, 도소매 업체 수가 삼만 사천 개로 전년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
이 결과는 제주도의 이 점 팔 퍼센트에 의해 전국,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증가율인데요. 전북 지역에서는 해마다 인구가 감소하는데도 어, 이와 달리 사업체 수가 증가하고 있는 이유는 취업 사정이 좋지 않아 생계를 위한 창업이 늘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네.
지난 일월 전북중기청에서 실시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시책 설명회 소식입니다.
음, 네.
이번 시책 설명회를 통해서 지역 소상공인들은 자금 지원과 조달 방법을 비롯한 세부적이고 체계적인 사업 운영 방안을 전달받았는데요. 추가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지원 기관별로 개별, 개별적인 부스를 설치해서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오늘 전북 지역에서 처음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 활기찬 소상공인 정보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전북 전주센터 김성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전북 소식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전북 지역에 이 소상공인 사업체가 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요.
네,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그중에서 모두들 이제 성공을 하면 좋으시겠지만 이 시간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창업부터 성공까지 그 비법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현장 돋보기입니다.
네, 오늘은요, 듣기만 해도 정말 따뜻해지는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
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만든 수제 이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음. 아하, 수제 이불이요.
네.
뭐 얘기만 들어도 좀 포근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네.
자, 수제 이불을 만드는 현장으로 우선 가보겠습니다.
네.
장인 정신으로 만든 물건이 대접받는 시대. 수제라는 수식어만으로 값어치가 한껏 오르는 제품들. 특히 수제 이불은 만드는 이의 정성과 디자이너의 센스가 반영될 수 있는 아이템이다. 때문에 예단 일 호 혼수 필수품인 이불을 수제로 제작하려는 예비 부부들이 늘고 있는데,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만들어내는 수제 이불, 그 제작 현장을 소개한다. 봄 예식을 앞두고 한창 혼수 준비로 분주하다는 예비 신부 문현정 씨.
네. 아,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우선 오세요.
특별한 예단과 신혼 침구를 위해 이곳을 방문했다고.
지금 우선 저희가 듣기로는 예단, 예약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only one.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침구를 만들 수 있어서라는데,
싶어가지고 방마다 조금 다르게 하긴 할 건데 신혼방은 조금 앤틱하게 해갖고 약간 브라운 브라운 이랑 레드를 조금 섞을 생각이고.
고객의 깐깐한 요구사항을 반영해 이불뿐만 아니라 쿠션과 커튼 등 천으로 된 모든 제품을 맞춤형으로 만들고 있다.
아, 네. 저희 샵은요, 패브릭에 관한 모든 것, 커튼, 이불, 쿠션, 뭐 기타 등등 다양한 패브릭에 관한 모든 것들을 신부님이나 고객님들하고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다 일일이 맞춰주는 그런 전문 패브릭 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저 요구에 맞춰드리려면 기술도 좋아야 되겠는데요.
기성품과 차별화된 오직 하나의 제품을 제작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들에게 예단과 신혼 침구로 인기 만점!
음,
전통의 멋과 유니크한 감각이 함께하기에 가능한 일이라는데, 특히 예단 이불은 결혼에 앞서 격식을 차리는 절차이기에 특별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원단을 선호한다고.
이불인데요. 이런 나비는 예단으로 많이 들어가는 게,
대표님, 지금 이 이불은 어떤 이불이에요?
아, 요거는 실크로 된 예단 이불인데요. 이런 나비가 예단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거는 이제 나비는 부부 금술과 부귀 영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의미가 있는 느낌으로 예단이 많이 들어가시게 되고요.
아하.
음. 요즘은 또 요런 예단 이불도 많이 들어가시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들어가시는 게 황금색하고 대추색을 많이 쓰시는데, 요런 대추는 이제 자손 번창을 의미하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꽃무늬 매화 같은 경우는 절개, 그리고 이런 황금색은 불을 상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단 이불 같은 경우는 화를 덮어준다, 덮어, 잘 허물을 덮어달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많이 함축적으로 되어 있어요.
웨딩 업체에서 일했던 노하우로
아, 다 있네요.
예, 의미가요.
무늬마다 그 의미가 다 따로 있습니다.
예비 부부와 혼주들을 위한 초이스에 남다른 센스를 발휘한다는 강혜나 대표.
덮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아이고.
예전에 예, 웨딩 쪽에서도 근무를 하셨다 그런 것 같은데, 예, 이거 일을 하시면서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네. 네, 원래 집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집을 관심 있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패브릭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집을 꾸미는 데 있어서 필요한 요소라는 걸 알게 돼서 이쪽에 이불 샵의 관리직으로 처음엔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배우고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된 거죠.
음.
굉장히 이제 웨딩 쪽이랑 어차피 상담직이기 때문에 도움도 많이 되고 있고요.
아, 단계를 자연스럽게 밟아오셨네요.
이불을 비롯한 모든 패브릭 제품이 맞춤 제작 가능하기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이들은 이곳을 눈여겨본다고.
음.
아유, 욕심날 수밖에요.
아,
꼭 필요한 구성과 디자인으로 마음에 쏙 드는 신혼살림을 연출하고자 한다는 우리 예비 신부님.
꽃무늬는 굉장히 화려하면서 예쁜 것 같아요.
여기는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여기 어떻게 오셨나요?
어, 사실은 제가 지금 내년 삼월 결혼 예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도 관심이 많고 패브릭에도 좀 관심이 많은 편이었는데 올해 십일월에 친구가 여기서 결혼 준비하면서 예단 이불을 여기서 했거든요. 근데 예단 이불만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불을 좀 찾고 싶었는데 구성이랑 이제 원하는 디자인들 맞춰준다고 해서 친구 소개로 오게 됐는데 상담 받아 보니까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잡은 컨셉이 두 가지 있는데 그거 다 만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이 입소문 금방 나시겠는데요.
아, 네.
고객이 원하는 이불의 모습을 상담을 통해 구체화시키는 것도 중요한 작업.
베개랑 그리고
종류가 워낙 많네요, 뭐.
디자인과 색상, 원단에 이르기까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는 단계를 거친 후 이제 본격적으로 제작 단계에 돌입한다. 제작 포인트는 고객이 이야기한 부분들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것.
대표님, 이거 제작할 때요.
네.
예, 디자인할 때 제일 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음, 이 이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불 하나로 완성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집과 침구, 가구에 놓여졌을 때 완성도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 고객이 원하는 그 집의 이미지, 그리고 그, 어, 내, 표현하고 싶어하는 그 이미지에 따라서 그 달라지고요. 그 일 대일로 맞춤으로 저희가 상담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객의 원하시는 바가 제일 중요하죠.
그거 그대로, 예.
고객이 원하는 바대로.
침구 제작은 짜임과 꾸밈이
그대로 나왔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네.
중요한 작업.
사람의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이불에는 만드는 이의 정성도 함께다.
아무래도 예비 신부들의 니즈를 맞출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소재 본연의 멋을 최대한 표현하기 위해 원단 선택에 신경을 쓴다고.
그 원단의 중요성은 어떤 건가요?
음, 아무래도 이제 원단의 소재라든지 그런 패턴에 따라서 이제 그런 침장 제품의 완전 느낌이 달라요. 이제 뭐 패턴이 크다고 하면은 뭐 좀 약간 웅장한 그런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 실크가 나온다, 실크로 하게 된다 이러면 조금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원단에 따라서 이제 그런 제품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원단 선택이 가장 중요해요.
때문에 이곳에는 전문 패브릭 디자이너가 함께하고 있다는데 일반인에게는 다소 생소한 패브릭 디자인, 어떤 일을 하나요?
그 패브릭 디자이너란 어떤 건가요?
음, 패브릭 말 그대로 원단이란 뜻인데요. 이제 원단으로 만들 수 있는 뭐 침장이라든지 커튼, 뭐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를 전부 다 통틀어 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걸 말합니다.
뭐 대량 생산이 아니니까 디자인이 정말 많아야 되겠는데요.
보통 주문받은 이불이 만들어지기까지는 보름에서 한 달여의 시간이 걸린다는데 십오 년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제작 실장님의 손길을 거쳐 원단에 맞는 실을 선택하고 다림질하여 마무리하는 제작의 모든 과정이 진행된다.
어허.
그 이 수제 이불 만들어지기까지 어떤 과정이 들어가나요?
네, 이제 디자이너 아가씨들이 디자인을 해서 저한테 팩스 작업 지시가 넘어오면은요, 거기에 디자인에 따라서 또 사이즈를 그 맞추기 위해서 재단을 해요. 제가 정확하게 재단을 해갖고 이제 미싱 바느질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 완성도 이제 뭐 예쁘게 하고 바느질도 꼼꼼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이제 대리미질 해서 소비자들, 소비자 댁에 도착을 해도 매끄럽고 예쁘고 디자인도 참 잘 나왔다 하고 이런 말 듣게끔 예쁘게 하고 있어요.
어, 실장님, 저는요, <laughs> 잠자는 꽃무늬 패턴의 황금색 이불이 갖고 싶네요.
이곳의 경쟁력은 소비자가 원하는 단 하나의 제품을 전문가들이 만든다는 것. 막연하게 꿈꿔왔던 침실의 로망을 침구로 완성한다는 것이다. 개성 있는 연출이 가능한 수제 이불을 선호하는 소비자가 늘어나기에 이들의 전망도 밝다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 사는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삶의 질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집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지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정보도 워낙 광범위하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원하는 이미지나 원하는 것을 많이 인터넷이나 잡지 같은 걸로 찾을 수가 있는데 반해서 우리나라 지금 이불이나 패브릭 현실은 그렇지 못하게 한정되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랬을 때 이렇게 일 대일 맞춤 상담을 통해서 고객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나만의 것을 만들어줄 수 있는 샵이 있다는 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말씀 듣고 보니까요.
수제 이불과 함께 다양한 맞춤형 패브릭 제품으로 스타일리시한 홈 인테리어에 도전하겠다는 계획과 함께 하우스 플래닝 업체로 성장하겠다는 것이 이들의 목표라고.
아하, 이제 확장을 또 생각하고 계시군요.
충분히 잘하실 것 같아요.
예, 감각이 있으셔서.
하우스 플래닝이란 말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생소하긴 하지만 저희는 이런 그냥 수제 이불만이 아닌 홈 스타일링 개념을 도입해서 패브릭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 이불, 쿠션, 커튼, 심지어 뭐 다른 홈패션까지 맞춤 제작을 통해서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생산하는 게 제 목표예요.
음,
창업의 또 다른 키워드가 되고 있는 핸드메이드. 고객의 취향에 맞는 디자인에 전문가의 노련한 기술력이 돋보이는 이들 제품은 재고의 부담이 없으면서 높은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고품격 맞춤형 상품으로 창업 시장의 활로를 개척해 나가는 이들의 모습을 주목해보자.
와, 화면에 보니까요.
예.
저 포근한 이불에서 잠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욕심 많이 나시죠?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수제 이불 전문 업체를요, 현장 돋보기로 좀 들여다봤습니다.
네.
자, 조금 더 좀 지불을 해서라도 좀 갖고 싶다. 이런 소비자의 기호가 좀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나 봐요.
그렇죠. 기존에는 뭐 대량 생산되는 제품, 틀에 박힌 제품들에서 이제는 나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개성을 살리기 위해서 어, 만들어진 수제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예. 음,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도 어, 처음에는 이제 뭐 수제 제품 하면은 너무 고가다. 야, 이거 가격 비싸, 이거 어떻게 사?
예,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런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밖에 나가보면은 수제 제품 자체도 기성품과 거의 가격 차이가 비슷해요.
예. 음.
네.
아,
저도 뭐 수제 제품을 집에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생각보다 기성품보다는 좀 이게 나만의 상품이다 보니까 좀 소중하게 다룰 때가 있어요.
예. 음. 그래, 좀 많이 비쌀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예.
<laughs> 그렇죠. 근데 뭐 수제 제품 그러면은 아, 이건 뭐 사람들이 일일이 이거 다 만들어가지고 이거 너무 비싸지 않나 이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음, 예. 예. 음,
아, 네. 이 수제 제품들은요, 이 주문 맞춤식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그러지 않을까 하는 소비자들의 선입견이 있, 있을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수지 타산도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
어, 뭐 수제 제품 자체가 금방 대표님께서 보셨듯이 뭐 침구류부터 여러 가지가 제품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근데 뭐 수지 타산이 없다 그러면은 전혀 못하겠죠, 사업 자체를.
음.
그럼요.
일단은 뭐 수익 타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원단을 가지고 내 기술력을 동원한 사업이에요.
예.
그러니까 기존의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방식과 틀리게 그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는 들어가는 원료비, 인건비 모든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원단과 기술력을 포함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 네.
음.
충분히 수익 타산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아, 그걸 한번 해결하니까.
그렇군요. 자, 일단은 저 우리나라 그 수제 이불 시장이 말이죠.
예.
네.
네.
어쨌든 전체 그 침구 이불 시장에서 좀 확대를 해나가야 되는 상황인 건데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그 침구 이불 시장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규모가?
어, 지금 침대 같은 경우가 어, 지금 오천억 원 규모로 보통 한 십 년 단위로 교체가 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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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근데 침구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일 년에서 이 년 주기로 계속 회전하고 있습니다.
아, 교환주의가 짧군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침구 시장에 보통 한 세 배 정도에 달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음.
그래서 지금 기업체에서도 단, 어, 침대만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침구 시장에 지금 발을 디딘 상태입니다.
예. 음. 음흠. 음흠.
네. 뭐, 침구류 시장이 이렇게 커지고 있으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조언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이제 창업을 이 분야로 좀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한마디 좀 끝으로 해주시죠.
음.
어, 지금 침구 같은 경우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합니다.
음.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큰 자금은 소요되지는 않아요.
네.
그 대신에 그 기술 자체는 매일매일 연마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하루하루 내가 틈틈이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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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을 흘려야지 음. 장인의 경지에 오르고 그 장인이 됐을 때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쉽지는 않아요. 내가 그만큼의 기술력을 습득하고 점점점 발전시켜야 된다는 거.
음.
하루하루 개발해야 된다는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현장 돋보기 오늘은요, 이 그 침구류 시장의 현황과 함께 수제 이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요, 많은 장인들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그런 예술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해주시면은 정말 소비자들에게도 그 마음과 정성이 그대로 전달된다는 점을 새삼 느끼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나 뭐 제품 못지않게요. 요즘 이름이라든가 상호, 상표가 대접받는 시대가 됐습니다. 자, 고민타파이오소 오늘은 특허 관리 중에서도요, 상표와 상호 출원, 또 그리고 어떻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즘은요, 이름 하나 잘 지으면은 뭐 기업이 살아난다라고 할 정도로 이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뭐 금성이 엘지로 바뀐 경우도 있고 이런데요.
음.
자, 오늘 상표 출원에 대해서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요, 김성규 변리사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잘 지내셨죠?
네, 그 지난 시간에요, 이 특허 출원이라든가 상표
감사합니다.
네.
출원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 이런 설명도 해주셨는데요.
어, 요즘 정말 좀 기발한 상호들이 많던데요. 상표라든가 상호에 대한 중요성이 어느 정도나 커진 겁니까?
네.
아, 사실 이십 세기 그 산업사회에서 이십일 세기 지식정보화 사회로 경제 환경이 바뀌었죠.
예. 예.
따라서 특허나 상표권 등은 무체재산권으로 독점 배타적인 지위가 확보됨에 따라 최근에 이 중소기업자나 개인 창업자, 대기업은 물론이고 이 상표나 특허권에 대한 분쟁을 약 칠십이 퍼센트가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어, 상표나 이 특허권에 대한 이슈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요.
예.
음.
자, 그래서 이 상표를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사례자분께서 이야기를 전해주셨는데요.
음.
이야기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예. 예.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신사동 가로수길에 패션을 모티브로 한 떡볶이 전문점입니다. 이 상호를 빌라드 스파이시라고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체인 문의가 자주 들어와서 상호를 보호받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빌라드 스파이스.
예.
무슨 의미인지는 몰라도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우선 상,
아, 글쎄요.
매운 집 맛, 이런
음.
아, 그렇습니까?
<laughs>
뜻이겠죠?
아, 예.
예.
그, 우선, 저, 이 느낌이 좋기 때문에 특허청에 이 서비스표로 반드시 출원해서 보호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게 이미 사용을 좀 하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뭐 지나가는 분들이라든가 고객 중에서 이 상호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또 등록을 해놓지 않았을까 이런 걱정도 되네요.
네.
제가 보기에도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어,
특허 정보 검색 서비스에 들어가서
예, 예,
네.
상표에서 빌라드 스파이스를 한글이나 영문으로 검색해 보면 알겠습니다.
음,
네, 이 키프리스 검색에서요, 이 빌라드 스파이시를 쳐보고, 어, 출원이 만약에 안 됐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절차를 어떻게 거쳐야 되는지 궁금한데, 하루라도 빨리, 아, 내 상품권을 가지고 싶어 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예, 즉시 사용하고자 하는 서비스 분류를 지정해서 이렇게 레스토랑업이 되겠죠.
네,
지정해서 이 특허청에 출원해야 됩니다. 특허청 홈페이지 상품 분류 코드를 보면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음,
방금 말씀하신 대로 바로 이게 우선해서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음,
네.
우선해서 사용하고자 하는 그 출원인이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하고자 있는, 하고 있는 것을 입증해서, 어, 제출하면은 우선심사 신청 대상이 됩니다.
예. 그런데 말이죠.
예.
만에 하나
예.
네.
이미 등록을 받은 서비스 표거나 또 출원 중에 있는 상표다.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예. 아쉽게도 이 다른 서비스표를 사용해야 할 수밖에 없죠.
예. 음,
그래도 빌라드 스파이스를 꼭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상표권자에게 로열티를 지불해서 전용 실시권이나 그 통상 사용권을 설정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예. 음. 아하.
아, 지금, 네, 그렇죠.
재산과 다름이 없군요, 진짜. 예.
이 전용 사용권이랑 이 통상 사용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전용 사용권은요, 상표권자가 어느 개인에게 이 독점적으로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고, 통상 사용권은 상표권자가 여러 사람에게 사용하는 것으로 다릅니다.
예. 음. 아하.
아,
독점과 다수 사용 이렇게 다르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불행히도요, 이 상표권자가 있거나 출원 중에 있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내가 좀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떤 좀 과정을, 논의 과정을 거치면 될까요?
예, 전용 사용권이나 이 통상 사용권은 상표권자와 그 상표를 사용하려는 자가 사용권 설정 계약서에 사용기간, 또 사용 내용, 사용 지역을 기재해서 상표권자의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특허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예. 음.
네. 자, 오늘 고민타파 해우소 시간에는요, 이 상표와 상호를 보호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변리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이제 뭐 제품 아이디어뿐만이 아니고요.
네.
뭐 상표라든가 상호도 반드시 보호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좀 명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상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요. 성공예감 Yes I Can도 이 이름값을 톡톡히 하는 좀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되겠다.
아유, 그럼요.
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성공을 도와드리기 위해서요. 저희 성공예감 예스아이캔은 언제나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매일매일 알찬 정보를 모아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